사랑을 축복합니다. 우리 유초등부 친구 여러분, 어, 또 한 주간을 마무리 짓는 토요일입니다. 내일 또 거룩한 주일이지만 우리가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그렇게 예배가 진행되어질 것 같습니다. 함께 모이지 못하고 또한 그렇게 함께 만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예배하며 또한, 어, 함께 기도함으로써 서로가 서로를, 어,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계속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들이, 어, 쉽지 않고 또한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는 것들이 쉽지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가면서 또 우리가 함께 말씀 가운데 나가면서, 어, 그렇게 되어질 때 조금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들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습니다. 오늘도 우리가 예레미야에서의 말씀 쉽지 않지만 이 말씀들을 함께 나누면서 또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은혜 속으로 함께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이 바룩은 그 예레미야의 동역자였고 또한 예레미야의 그 예언을, 어, 책에 기록하는 일들을 했던 사람이 바룩이었습니다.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이 여호야김 넷째 해 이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사실 예레미야 삼십육 장의 사건에 일어난 시기였고 바룩이 이 예레미야가 불려주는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한 뒤였습니다. 당시 이 예레미야는 어떻게, 어떤 상황이었다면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바룩은 이 예레미야를 대신해서 기록한 예언을 이 백성들 앞에서 읽기도 했죠. 그런 바룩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유다를 향한 심판을 슬퍼하면서 평안을 잃게 되어집니다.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 바룩에게 어떻게 하십니까? 자신이 창조주이며 심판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스스로를 위한 큰일 찾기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는 바로 바룩이 맡은 그 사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있음을 이 하나님께서 꿰뚫어 보셨기 때문이죠. 또한 이 극렬한 심판 중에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바룩의 생명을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큰 일을 찾기 위해서 애쓰는 바룩에게 책망과 동시에 또 무엇을 하십니까? 보호를 약속해 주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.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, 나에게 주어진 일, 또한 내가 지금 해야 할 일들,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, 그 일들을 해나갈 때 그 일이 가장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서 봐야 합니다. 그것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? 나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렇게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어떤 큰 일보다 더 소중히 여기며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어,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습니다. 오늘 하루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일들 하나하나 가운데서 그렇게 어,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일들 하나하나가 일을 해나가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을 만들어가고 또 이루어가는 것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을 축복합니다. 내일 거룩한 주일이기 때문에 어, 묵상의 시간들이 어, 큐티는 없고 월요일날 다시 한번 또 함께 큐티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그때까지 또 우리 말씀을 계속적으로 읽어가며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을 축복합니다. 내일 또 어, 내일 아니네 음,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